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기타 소득에 대한 내용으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기타 소득이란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퇴직, 금융투자, 양도소득 외의 소득으로서 소득세법 제이십일 조에서 열거하고 있는 소득으로 사업활동으로 볼 수 있을 정도의 계속 반복성 없이 일시적이고 우발적으로 발생하는 소득입니다. 기타 소득은 소득세법에서 열거하고 있는 만큼 종류도 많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몇 가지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상금, 현상금, 포상금이 있습니다. 필요경비 계산공제가 가능하며 공익법인이 주무관청의 승인을 얻어 시상하는 경우 상금과 부상은 필요경비 팔십 퍼센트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복권, 경품권이 있습니다. 복권, 경품권의 경우 다음의 경우에 해당한다면 합산하여 소득세 신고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복권 발생 현상, 기타, 사행행위 등 규제 및 처벌특례법의 규정에 의해 발생한 경우 저축의 장려를 위한 복권 발행의 추천 현상금은 분리과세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행행위 등에 참가하여 얻은 이익이 있습니다. 사행행위 등 규제 및 처벌특례법에 규정하는 행위에 참가하여 얻은 재산상의 이익은 기타 소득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작자 외의자가 저작인접권의 양도 등 기타 대가로 받은 금품도 기타 소득으로 포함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자산 권리의 양도를 하고 대여하거나 그 대가로 받은 금품의 경우 필요경비 육십 퍼센트 인정됩니다. 그 종류로는 상품권과 영업권 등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계약의 위약 또는 해약으로 인하여 위약금 또는 배상금을 받은 경우 필요경비 인정받을 수도 있으나 주택 입지주체 상금의 경우만 팔십 퍼센트 필요경비 인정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재산권 외의 손해배상금이 있습니다. 계약의 위약 또는 해약으로 인하여 받은 위약금과 배상금에는 타인의 신체의 자유 또는 명예를 해하거나 기타 정신상의 고통 등을 가한 것과 같은 재산권 외의 손해에 대한 배상 또는 위자료로서 받은 금액은 소득세 과세되지 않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체크 포인트입니다. 갑자기 소득이 생긴다면 세법상 과세 소득인지 아닌지 필히 법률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중에라도 과세 자료가 발생하여 가산세 물고 소득세는 소득세대로 납부할 수도 있으니 꼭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